유대인들에게 있어 할례는 언약의 증표입니다. 후손 대대로 행할 영원한 규례입니다. 그런데 그리스도인들이 세운 교회들은 할례를 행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15장 1절을 보면 할례를 너무 중요하게 생각한 유대에서 온 어떤 사람들이 안디옥 교회의 성도들에게 모세의 법대로 할례를 받지 않으면 능히 구원을 받지 못한다는 교리를 가르쳐 교회에서 긴급 회의를 할 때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결국 어찌 되었겠습니까? 교회는 육체의 할례가 구원으로 인도하는 것이 아닌 하나님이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으로 구원이 이루어진다고 최종 결론을 내릴 뿐입니다. 여러분, 당시 유대교는 할례를 행하지 않는 기독교를 향하여 언약을 저버린 배교 행위자들처럼 여겼습니다. 또 로마 정부의 강력한 로비를 하여 조직적인 방해와 핍박을 하였으며 심지어 기독교인들을 죽이기까지 하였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할례를 그렇게도 중요하게 여기면서 다른 율법의 규례들은 잘 지키지 않고 살아갑니다. 도둑질하지 말라는 계명을 어기고 도둑질하며, 간음하지 말라 가르치면서 간음하고, 우상 섬기지 말라면서 우상의 신전 물건들까지 훔쳐오는 일까지 자행합니다. 그것뿐이겠습니까? 그들이 지키지 않는 말씀들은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그러면서 할례에는 그렇게 목숨 걸고 반대로 기독교인들을 향하여서는 로마 정부와 온갖 불순 세력까지 끌어들어 그렇게도 박해를 해대니 얼마나 모순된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까? 그래서 사도 바울은 성령의 감동을 따라 로마서 2장에 선포하기를 표면적 육신의 할례가 중요한 게 아니라 진정한 할례는 마음과 영에 하는 것이라고 말씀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 말씀은 유대인뿐만 아닌 그리스도인들에게도 적용됩니다. 유대인들이 할례라는 겉모습에 매달리며 정작 율법의 정신은 지키지 못했던 것처럼 우리도 신앙생활에서 겉으로 보이는 것에만 집착할 때가 많습니다. 교회의 직분, 연륜, 전통, 사람들의 평가, 이런 것들만 붙들면서 정작 우리의 영혼은 돌보지 않는 것입니다. 사람들에게 보이려는 신앙은 있을지 몰라도 하나님 앞에 그 마음을 정직히 내어놓는 진실한 믿음은 부족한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겉모습이 아닌 우리의 중심을 보십니다. 외형적 종교 행위가 아니라 마음에 새겨진 복된 흔적을 찾으십니다. 그 흔적은 눈물의 기도일 수 있고 아무도 모르는 귀한 순종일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스스로를 로마서 2장에서 책망한 유대인들처럼 나는 겉과 속이 너무도 다른 삶을 사는 것 같다며 깊이 자책하지는 마시기 바랍니다. 주님께서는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고 오늘도 당신의 마음에 은혜의 흔적을 새겨주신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 믿을 때 새겨진 너는 영원토록 내 것이라는 흔적뿐만 아닌 하루하루의 여러 다른 은혜의 흔적들을 성령께서 계속해서 새겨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은혜의 흔적을 새기실 때 아프고 힘들고 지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은혜가 날 새롭게 하고 더욱 감사함으로 인도하니 기쁜 마음으로 오늘도 순종하시기 바랍니다. 부디 당신의 마음 깊은 곳에 은혜의 흔적을 새기시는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오늘 하루도 진실하게 담대하게 아멘하며 기쁘고 감사한 마음으로 살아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성령님, 우리 마음에 참된 할례를 새겨주옵소서. 남들에게 보이려는 신앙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겸손한 기도와 말씀에 대한 복된 순종이 있게 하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 앞에 진실하게 서게 하시고 담대함과 감사함과 기쁨 가운데 살게 하소서. 사람의 칭찬보다 하나님의 인정과 위로받기를 더 좋아하게 하소서. 감사드리며 은혜와 진리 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